주어진 변량의 값이 변할 때 평균과 분산도 어떤 변화가 생겨. 자, 거기에 대해서 살펴볼 거야. 내가 지금 세 문제를 갖고 왔는데 첫 번째는 변량의 값이 삼만큼 더해졌고, 두 번째 문제는 변량의 값이 세 배만큼 늘어났어. 삼 번 문제는 세 배만큼 늘어나고 이만큼 더해진 이런 문제야. 자, 일 번하고 이 번은 공간이 많지. 그럼 삼 번이 공간이 없지. 공간이 없다는 건 얘는 간단하게 풀어진다는 소리야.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풀어지는 이유를 우리가 한번 알아볼 거야. 자, 왜 그렇게 간단하게 풀어질 수 있는지를. 자, 일 번부터 풀어보자. 자, 에이비씨의 평균과 분산이 나와 있네. 자, 그러면 에이비씨의 평균은 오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 분산이니까 A에서 평균을 빼줘서 제곱을 해야 되지. 삼을 하게 되면 분산은 사라고 나와 있어. 자, 이거는 요 아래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계산이기 때문에 써놓는 거야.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얘를 계산할 거야. 자, 평균부터 구해보자. 자, 자료를 다 더해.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은 구. 그러면 삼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분의 삼분의 구가 되지. 자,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위에 있었어. 자, 오. 약분하면 삼. 그래서 평균이 팔이 나왔네. 자, 분산도 구해보자. 자, 분산은 자료의 값에서 평균을 빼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또 B 플러스 삼 마이너스 팔의 제곱, C 플러스 삼 마이너스 팔의 제곱 나누기 삼. 그럼 삼분의 어, 삼에서 팔을 빼니까 A 마이너스 오의 제곱, B 마이너스 오의 제곱, C 마이너스 오의 제곱. 신기하게도 위에는 계산이 나오게 되지. 그래서 분산은 사. 위에 사라고 나와 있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조금 짚고 나가자. 이제, 이제 계산은 다 해놨는데, 음, 아까 뭔가 변한다 그랬잖아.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살펴보고 갈 거야. 자, 이 문제에서 자, 변량이 A였단 말이야. 처음에 A. 그치? A였지? 그러다가 어떻게 변했어? A 플러스 삼으로.
더하기 삼이 된 거야. 어, 그럼 평균도 볼까? 어떤 변화가 있나? 자, 평균이 오였단 말이야. 오였는데 여기서 평균이 팔로 변했네. 오, 신기하게도 얘도 삼만큼 더해지게 돼. 자, 분산은 어때? 처음에도 사였는데 끝에 가서도 그대로 사야. 분산은 변화가 없어. 자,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둘 거, 변량이 더해진 만큼 평균도 그만큼 더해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이 번 문제도 풀어보자. 어, 여기도 보니까 옆에 있는 문제랑 주어진 조건이 똑같아. 그래서 옆에 계산해 놓은 걸 좀 가지고 올 거야. 자료의 총합은 오, 삼, 십오. 편차의 제곱의 합은 사, 삼, 십이. 어, 이거는 네, 이 값이 아니고 요 값이 필요하기 때문이야. 이 곱하기이기 때문에 나중에 약분돼서 사라져. 그래서 여기서는 자료의 합과 편차의 제곱의 합이 필요한 거야. 자, 요거 평균과 분산 구해보자. 자, 평균 삼 에이, 삼 비, 삼 씨를 해서 자료의 개수로 나눈다. 그러면 삼으로 묶어낸다. 공통인수가 삼이었기 때문에 어, 그러고 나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이 필요하네. 십오. 자, 분산도 자료에서 평균 십오를 빼야 된단 말이야. 여기는 이제 계산이 조금 뭔가 복잡해질 것 같지? 자, 가로 안을 좀 봐봐. 가로 안에 빼기가 있고 두 개의 항이 있고 거기는 삼이라고 하는 공통인수가 들어있어. 그 공통인수 우리는 좀 묶어낼 거야. 오, 그렇게 에이 마이너스 오 위에 있는 값이랑 뭔가 비슷한 게 나오지. 자, 제곱. 바깥에 제곱 있는 거 빼먹지 말고. 자, 이것도 삼, 비 마이너스 오의 제곱, 삼, 씨 마이너스 오의 제곱.
자, 그러고 보니까 얘는 또 항이 세 개란 말이야. 그리고 삼, 삼, 삼 공통인수가 들어있어. 근데 얘는 삼이 아니고 바깥쪽에 위에 이렇게 제곱이 있기 때문에 얘는 실제로 구가 되는 거야. 삼의 제곱, 삼의 제곱, 삼의 제곱. 그래서 구로, 구로 묶어내면 돼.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 비 마이너스 오의 제곱, 씨 마이너스 오의 제곱. 됐지? 자, 그러고 보니까 얘가 약분돼서 사, 약분이 돼. 그러면 분모는 사라지게 되잖아. 그러고 나서 요 관만 남게 된단 말이야. 약분해서 삼이니까 삼 곱하기 얘. 아까 얼마였어? 십이라고 위에 주어져 있지? 그래서 얘는 분산이 삼십육이 나오게 돼. 자, 여기서도 우리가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살펴볼 거야. 자, 변량은 A에서 삼 에이로 곱하기 세 배만큼 늘어났어. 그랬더니 평균도 오에서 십오, 오에서 십오만큼. 오, 여기도 평균도 세 배가 늘어나네. 오, 변량의 값이 더해진 만큼 평균도 더해지듯이 변량의 값이 곱해진 만큼 평균도 곱해진다는 걸 알 수가 있네. 자, 그럼 분산도 한번 살펴보자. 분산 아까 사였지? 여기서 얼마 나왔어? 삼십육. 헉, 완전 뻥튀기가 됐네. 곱하기 삼의 제곱만큼 늘어난 거야. 신기하지? 자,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음, 이 편차라고 하는, 분산은 저 편차의 제곱을 분산이라고 하잖아. 그치? 편차라고 하는 애는 이 변량을 더하거나 곱하면은 이건 자료의 값, 어떤 수로 나타내는 어떤 정확한 값이란 말이야. 근데 편차는 음, 정확한 계산한 값이 아니라 평균으로부터 이렇게 떨어져 있는, 멀리 얼마큼 더 퍼져 있냐, 퍼져 있는 정도를 얘기하는 거야. 얘는 퍼져 있는 정도, 즉 산포도를 의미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자료의 값이 세 배가 늘어난다는 것은 편차가 세 배가 된다는 뜻이야. 그렇기 때문에 분산은 세 배 제곱이 되는 것이, 만약에 얘의 편차까지 구하시오 그러면은 아까 분산이 사였기 때문에 표준 편차는 얼마가 되니? 표준 편차는 루트 사가 돼서 얘는 이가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삼십육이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세 배. 그래서 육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분산은 삼십육이 되는 게 맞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분산은 삼의 제곱배. 자, 자료의 값이 두 배가 되면 얘는 이의 제곱이 될 것이고, 자료의 값이 네 배가 되면 분산은 사의 제곱배가 되는 거야. 요거는 꼭 알아두는 게 좋아. 아이고. 자, 분산은 제곱배가 된다는 걸 알아두는 게 좋아. 자, 그러면 우리 삼 번 문제를 풀어볼 거야. 어, 지금 일 번, 이 번처럼 풀려니까 너무 힘들어. 이 계산을 이렇게 막 주구장창 계산하면 실수할 확률도 높아지고 또 시험 볼 때 시간 싸움에서 지기도 하고, 그래서 비추천. 삼 번은 아주 간단하게 풀 거야. 누구를 이용해서? 얘와 얘를 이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풀 거야. 자, 그럼 보자. 이제는 변량이 네 개가 있네. 자, 평균이 오고 분산이 사라고 가르쳐 주고 있네. 자, 평균이 오야, 오. 아까 자료의 값이 더해졌을 때는 평균도 더해진다 그랬지. 자료의 값이 곱해지면 평균도 곱해진다 그랬지. 얘를 잘 봐라. 자료의 값이 더해지기도 하고 곱해지기도 했어. 우리 반드시 곱하기 먼저야. 그래서 세 배만큼 곱해지고 더하기 이만큼 커진 거야. 그래서 얘는 평균이 십칠. 와우, 너무 간단하게 나왔네. 너무 간단해서 싱거운가? 이렇게 푸는 거야. 자, 분산도 사라고 나와 있어. 그럼 이 분산도 덧셈은 아무 영향도 끼치지 않는다. 그런데 분산은 어떻게 된다? 제곱수가 된다. 자, 더하기는 영향을 끼치지 않으니까 더하기는 신경 쓰지 마. 얘만 신경 쓰면 돼. 삼만. 세 배가 커졌어. 그럼 분산은 어떻게 해? 삼의 제곱배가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얘는 분산은 삼십육이 되는 거야. 세상에 세상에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비교해봐. 너무 간단하지? 그래. 우리가 시험을 볼 때는 이 삼 번처럼 풀어야 돼. 일 번, 이 번처럼 풀면 안 돼. 그래서 요거 두 개 반드시 익혀두는 게 너희들한테 유익이겠지?